응? 어, 어. 아닐 거야. 세월이 많이 흘렀잖아. 응?
왜 없는 척해요?
응? 으아! 거짓말! 저, 저리 가!
슉, 슉, 슉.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대결해야죠, 형!
다행히 꿈이구나. 근데 왜 이렇게 시간이 흐른 것 같지?
아무리 생각해도 잘못됐어 나와 내 주변 모든 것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기억을 떠올리면
어린 시절 친척들 앞에서 춤을 췄던 기억, 수업 시간 오줌 참다 지려버린 기억.
만약 지금이라도 미래를 볼 수 있다면
만약 지금이라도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댄 아마 알고 있겠죠. 말해줘요 지금 이대로 괜찮은 걸까?
영미야, 뭐 좋은 일 있어? 좋아하는 사람 생긴 거야?
어? 어떻게 알았어?
왠지 그런 분위기였어.
그, 그래?
궁금하다. 사진 보여줄 수 있어?
어, 사진?
응, 같이 찍은 사진 없어?
사, 사진 없는데. 어,
아, 나도 옛날에 만화 캐릭터 좋아하곤 했었어.
아, 아 아니, 그런 게...
수업 시작했다.
어,
자리에 앉아라.
난 또 진짜 사람인 줄.
그런 게 아니라고!
이따 연마을 랭커랑 대결 있는 거 아시죠?
지금 공부하러 갈 거야.
왜? 공부? <laughs> 여기서 하면 되잖아요.
개 때리고 싶네.
공부 못하는 애들 특 공부한다면서 카페 가면 십 분도 집중 못하고 유튜브 보거나 폰게임만 하다가 돌아옴. 돈 낭비 시간 낭비 하지 마시고 이따 게임 대결이나 준비하세요.
그 이상한 게임 안 하려고 가는 거라고. 뭐야, 비켜.
저도 무력은 안 쓰려고 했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여길 지나가고 싶으면 절 쓰러뜨려야 할 겁니다.
사진 한 장 정도는 같이 찍자고 부탁해도 괜찮겠지?
형! 어디 간 거예요? 어?
마왕은 현재 이 집에 없다는 얘기군.
네, 그보다 여왕님은 여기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아, 그게...
이봐!
응?
마왕이란 녀석이 누구냐?
어, 생각보다 빨리 왔네. 어떡하지?
혹시 도망간 건가? 그 마왕이란 녀석 역시 별 볼 일 없구만.
별 볼 일 없다고?
에?
마왕은 네 친구가 아니다. 마왕님이라고 불러야겠지?
뭐야 넌!
그래, 바로 이거야!
어? 벌써 집에 올 시간인가? 집에 이상한 꼬마애 있어도 무시해.
이상한 꼬마?
<laughs> 역시 예상대로 형편없는 실력이군. 그 실력으로 마왕님을 아련하려 하다니 어림도 없다!
어림도 없다!
두고 보자! 다음엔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니까!
여왕님도 마왕님만큼 꽤 쓸모가 있네요.
뭐? 나랑 마왕님이랑 닮았다고?
아, 뭐 그런 셈이죠.
아, 깜짝이야.
무슨 용건인가요?
언제부터 보고 있었던 거지? 아, 혹시 또 다른 도전자인가?
오, 그렇겠네요. 옆 동네까지 소문났으면 충분히 찾아올 만하죠. 뭐지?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음...
쟤네들 왜 우리 집 앞을 막고 있는 거지?
마왕님을 만나러 온 거라면 내가 먼저 상대해주마.
잠깐만요! 어?
이제 그만 갈까?
동생이요?
동생이요? 에이, 거짓말! 이 집에서 며칠 동안 지냈는데 한 번도 못 봤는데요. 훈련 갔었으니까.
아, 닮았어. 자세히 보니 이목구비가 똑같아. 심지어 조금해서 초딩인 줄 알았는데 나이도 나보다 많잖아.
야, 그런 건 속으로 생각하라고. 형의 동생이라고요? 뭘 보고 믿으라는 거죠?
저 눈, 코, 입을 봐!
안 믿어도 내 알 바는 아닌데 너네 우리 오빠랑 무슨 관계요? 전 마왕님의 본체입니다. 숙주라고 불러도 좋아요. 넌 별로 안 궁금하고 너는 무슨 사이야? 설마 여자친구 같은 건 아니지? 야, 야, 미안해. 장난한 거야. 장난이라뇨. 마왕님과 여왕님은 이미 패밀리라고요. 패밀리? 네, 마왕님과 여왕님 아래에 네 명이나 있거든요.
남자 셋, 여자 한 명이에요.
다녀왔습니다. 응? 응?
너가 사람 새끼냐!
아!
충분히 오해할 만했다고 봐.
너 무슨 오해를 한 거야?
마왕님과 여왕님을 중심으로 한 우리 패밀리 군단이 세계를 제패할 예정이라는 거죠.
꼬맹이 때문에 이상한 게임 한 번 하게 됐다가 휘말린 거지. 그런 건 나랑 아무 상관없어.
그 이상한 게임이 바로 이거 있죠.
이게 뭔데?
디포몬이라는 게임이에요. 지금 제일 인기 있는 게임이죠. 아, 그리고 버섯몬 숲을 지켜라라는 모바일 디펜스 게임도 갓게임이에요.
슬쩍 이상한 광고 하지 마.
여기 보시면 이게 대로형의 몬스터 버섯몬이에요. 이 몬스터로 현재 연전 연승 중! 조만간 세계대회도 나갈 예정이에요.
누구 맘대로.
묘하게 열받게 생겼는데.
<laughs> 이 게임은 그렇게 쉽게 삭제되지 않습니다.
진짜 열받는 요소가 많은 게임이네.
어쨌든 재수 중에 적당히 게임해.
나 방금까지 공부하다 왔거든.
폰게임하거나 낮잠 자고 왔겠지. 넌 할 줄 아는 게 있긴 해?
하지만 게임은 잘하니까 괜찮지 않을까?
너 지금 나 놀리냐?
게임 잘하는 것도 재능이야.
그러니까 지금 나 놀리냐고!
응? 응.
어쨌든 전 오늘 볼일 다 봤네요. 여왕님도 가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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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가볼게요.
어, 잘 가라. 후, 드디어 해방이다. 아, 그 게임 완전히 지워버렸어야 됐는데 영원히 볼일 없게 말이야.
진짜 한심한 오빠를 뒀네.
응?
생각해보니 어제 사진 못 구했네. 하, 응?
야, 거기 잠깐 스톱!
네?
교복 보니 우리 학교 후배인 것 같긴 했는데.
어, 마왕! 아, 아니, 대로 씨의 여동생분이 설마 우리 학교 선배?
이것도 인연인데 연락처 좀 알려줘봐.
어, 네? 네, 네! 음, 여기요. 어.
간다. 나 보면 인사하고.
아, 안녕히 가세요, 선배님! 아, 어... 음. 어. 마왕님, 사진이다.